안녕하세요, 구루 여러분. 또 다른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차트와 주식 시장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주목하는 주식은 테슬라, 엔비디아, 구글, 비트코인입니다. 현재 저는 엔비디아와 구글에 투자 중입니다. 테슬라는 아직 재매수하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은 4시간 단위로 거래하고 있습니다. 2023년 약세장과 4월 저점에 매수했고 이 큰 폭락 전 2달 동안 매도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 현금 보유 중입니다. 톤, 유니, 테슬라가 과매도되면 매수할 계획입니다. 구글과 엔비디아는 매수 후 100% 이상 상승해 아주 좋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4월 이후만 해도 엔비디아나 구글에 1,000달러 투자했다면 지금 2,000달러 이상입니다. 100만 달러는 200만 달러가 되었을 겁니다. 10억은 20억이 되었을 것이고 1천억은 2천억이 되었을 것이며 실제로 우리는 5조 달러 기업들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 정말 놀랍죠. 구독 버튼 누르고 좋아요 꾹 누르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내 강의나 지식으로 돈을 버신다면 소셜미디어 마케터를 고용해 평화와 반전 메시지를 전하고 자연과 나무를 보호해주길 바랍니다. 이제 비트코인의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저는 몇 가지 활발한 거래 중이고 비트코인은 방금 약간 상승했어요. 대부분의 자금은 거래소에서 빼놨습니다. 당신 키가 아니면 당신 코인도 아닙니다. 그리고 천천히 계속 거래할 겁니다. 제 계정을 팔로우 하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런 일을 여러 번 해왔어요. 거래소에 너무 많은 돈이 쌓이는 걸 원치 않습니다. 당신 키가 아니면 당신 코인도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여기서 비트코인을 122에 팔고 108에 다시 샀는데 지금은 110에 있네요. 방금 109에서 110,600까지 이상한 급등 캔들이 있었어요. 제 거래는 현재 $528 수익 중입니다. 며칠 전에 이 거래를 시작했어요. 주말 전인 것 같네요. 확인해 볼게요. 이 거래는 31일부터고 오늘이 3일이니까 약 3일 됐네요. $500 올랐어요. 정말 좋죠. 비트코인의 기술적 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머지 시장은 거의 움직임이 없었어요. 테슬라는 금요일에 상승했고요. 그 외에는 시장이 지금 매우 조용해 보이니 정말 조심하세요. 구매하기 좋은 시점은 시장이 조용할 때죠. 하지만 지금은 좀 주의해야 해요. 주간 차트를 볼게요. 주간 차트에서 이것들을 그려보고 이 지표들이 뭘 말하는지 확인해 보죠. 자, 여기 주간에서는 크립토 그룹 보세 매수 신호가 나왔다가 바로 매도 신호가 나왔네요. 그 매수 신호는 오래 가지 않았어요. 일주일도 못 갔네요. 스토캐스틱은 과매도 상태에서 상승 중이에요. Squeeze move는 이제 막 빨간색으로 변하기 시작했네요.
비트코인 지표는 매도 신호지만 크립토 구루는 2023년에 매수 신호를 줬어요. 이건 더 장기적인 매수에 가깝습니다. 2023년에 20K 매수하는 것은 지금도 여전히 좋은 매수입니다. 아직 매도 신호는 없습니다. 더 자세히 볼게요. 일일 비트코인 지표판에서는 매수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여기에서 매도 신호, 여기 아래에서 매수 신호가 있습니다. 보자면 일일 stochastic이 상승하려 하지만 곧 하락할 것 같네요. 여기 두 가지 패턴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약세와 강세 패턴이 있습니다. 하나는 head and shoulder인데 이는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성되기 시작한 두 번째 패턴은 상승 삼각형이고 이것이 제가 따르는 패턴입니다. 압력을 쌓다가 돌파합니다. 일봉에서 과매도 상태에서 상승하는 것 같습니다. 주봉에서는 비트코인이 꽤 과매도 상태지만 이 거대한 상승 쐐기에 위험한 패턴이 있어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이 상승 쐐기 패턴에서는 너무 많이 투자할 수 없습니다. 4시간 차트로 가볼게요. 4시간 차트에서도 head and shoulder가 있고 더 작은 것도 보이시나요? 어깨, 머리, 어깨. 이게 하락하면 좋지 않습니다. 여기서 롱 포지션은 안 잡겠어요. 지금은 롱 포지션 중이에요. 약간 수익이 났지만 지지선에서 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106에서 116 사이 채널에 있었어요. 이 채널이 깨질 때까지 계속 이 범위에서 트레이딩 할 겁니다. 그래서 106에서 매수하고 손절은 105, 7, 70달러 리스크로 9,000 총 940달러 수익을 노리는 거죠. 이건 12배 리스크 대비 리워드 비율이네요. 그리고 나서 아마 다시 숏 포지션 잡겠지만 상황을 지켜봐야 해요. 이게 제가 비트코인에서 잡을 트레이드예요. 그래서 진입, 손절은 105, 익절은 106, 12요. 시간 차트에선 상승 중이고 일봉에선 과매도 상태입니다. 이더리움도 살펴보고 더 많은 정보를 얻어볼게요. 3,900, 이더리움은 일봉에서 과매도 상태네요. 시간 차트에선 과매수, 주봉에선 과매도 상태로 접어들고 있어요. 우리는 최저 3,400까지 내려갔고 이번 주에는 최저 3,700까지 왔어요. 일봉 차트에서 특별한 패턴이 있나요? 그냥 채널 안에 있어요. 여기 작은 채널이 형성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에서 시작해서 채널의 최고점은 4,200이에요. 10월과 11월 동안 약 $500 범위의 채널이 유지됐는데 흥미롭네요. 저는 이 채널을 트레이딩 하겠어요. 채널이 깨질 때까지 계속 채널 트레이딩을 할 거예요. 깨질 때까지는 채널이 유지된다고 가정하는 거죠. 에서 롱 포지션 3600에서 4200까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요.
그 후 3600으로 내려갔다가 4100으로 올라가고 3700으로 내려갔다 4200 올라가고 3600으로 내려갔어요. 여기 확실히 채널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지금은 비트코인처럼 채널만 트레이딩 하겠어요. 실제로 200 이동 평균선에서 트레이딩 할 거예요. 조금 더 높긴 하지만 여기서요. 이게 제가 좀 더 타이트한 스탑으로 트레이딩 할 채널이에요. 따라서 200 이동선 아래, 50 이동 평균선 아래에서 위험대 보상이 발생합니다. 이를 투자해 584를 벌 수 있고 레버리지 없이도 10배 레버리지면 5,000주 위험대 보상이 되니 나쁘지 않고 같은 채널을 숏할 겁니다. 여기서 숏을 잡을 거고 그게 제가 할 숏입니다. 비트코인에서도 같은 채널 전략으로 거래할 겁니다. 에서 4200까지 롱하고 4200에서 3600으로 숏하면서 채널이 깨질 때까지 유지할 겁니다. 더 큰 타임 프레임에서는 여전히 bull flag처럼 보입니다. 거대한 기둥 보이시죠? Bull flag, 이더리움의 거대한 패턴이 있습니다. 기둥과 깃발 패턴이죠. 이더리움의 거대한 bull flag가 있습니다. 주봉에서 일봉에서 아니, 네, 3600에서 진입할 겁니다. 이더리움의 단기 트레이드를 설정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3.600에 진입해서 20 이더리움을 할 겁니다. 에서 20 이더리움 롱 포지션을 열겠습니다. 비용은 3,160입니다. 확인합니다. 에서 20 이더리움 거래를 설정했습니다. 아마 10 이더리움으로 시작해서 단계적으로 추가하며 채널에서 작은 거래들을 할 수도 있겠네요. 20 이더리움은 내게 얼마일까? 10 이더리움은 약 2,000달러 거래야. 아니, 좋아. 이더리움 20개로 하자. 약 3,000달러 정도네. 이게 내가 하는 두 거래고 이건 내가 참여 중인 비트코인 거래야. 지난 3일간 600달러 이 거래 했을 때 X에 올렸어. 비트코인은 106에서 116까지 롱 포지션 잡을 거야. Weex에서는 거래를 106으로 설정할 거야. Weex에 103과 106에 주문 넣어뒀는데 아주 좋아. 이게 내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설정할 두 거래야. 주식은 다음 영상에서 다룰게. 비트코인, 테슬라, 구글 해볼 거야. 지금 내 최대 보유 종목이거든. 텔레그램에 참여해. 지금 201명이 온라인이야. 사람들이 노르망디 골드 비치에 대해 얘기 중이네.
뭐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비엔나 지하철은 매우 안전하고 아름다워. 사람들이 대화에 참여하면서 10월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그 후 엄청난 변화가 있었는지 논의하고 있어요. 모든 링크는 영상 아래에 있습니다. Weex는 후원 USDT 선물 보너스 입금 거래로 계정을 강화해드립니다. Bybit 60K 보너스 메인 거래소 iTrade 최저 수수료 최고 유동성 Weex 200 KYC 면제 거래소 완전 익명으로 거래할 수 있어요. 이건 메인 거래소이고 전 세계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에 가입하세요. 9,000명이 거래와 모든 것에 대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jamescryptoguru.com에서 강좌를 수강하고 봇도 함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제 X 계정이고 팔로워가 110,000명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익을 실현하고 하락 시 매수 주문을 설정했습니다. 여기서 이익 실현에 7,800 벌었고 하락 후 제 주문이 활성화됐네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토론하고 있어요. 이상 시장 업데이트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질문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 섹션에 알려주세요. 분석을 원하는 종목이 있으면 시도해 볼게요. 지금은 알트코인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대부분이 망가졌고 바이낸스 하락 후 사람들이 한동안 알트코인을 신뢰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주로 비트코인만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과매도 됐을 때 사고 싶고 엔비디아와 구글에 투자 중인데 엄청난 수익을 냈어요. 테슬라를 지금 사고 싶지만 유일한 문제는 PER이 거의 300이라는 거예요. 황금비는 주가 수익 비율 20이니 현재 테슬라는 매출 대비 훨씬 과대평가되어 있어요. 그러니 지금 테슬라를 너무 많이 사는 것은 주의하세요. 엔비디아와 구글은 그렇지 않아요. 막대한 수익을 내고 있고 구글 PER은 28, 엔비디아는 약 40 정도예요. 이것이 시장에 대한 제 업데이트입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해요. 돈을 벌면 평화, 반전, 자연보호 메시지를 전하고 삶을 즐기며 긍정적인 생각만 하세요. 인생은 아름다워요. 보통 사람들이 스스로 어렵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멋진 하루 보내세요. 내일 다시 만나요.